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미가서 1장 1절부터 7절입니다. 오늘부터 미가서 말씀 나눕니다. 미가서 1장 1절부터 7절까지 말씀 우리 같이 미가서입니다. 1장 1절부터 7절까지 같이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유다의 왕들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시대에 모레셋 사람 미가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 곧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에 관한 묵시라. 백성들아, 너희는 다 들을지어다. 땅과 거기에 있는 모든 것들아, 자세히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대하여 증언하시되 곧 주께서 성전에서 그리하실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그의 처소에서 나오시고 강림하사 땅의 높은 곳을 밟으실 것이라. 그 아래에서 산들이 녹고 골짜기들이 갈라지기를 불 앞에 밀초 같고 비탈로 쏟아지는 물 같을 것이니 이는 다 야곱의 허물로 말미암음이요 이스라엘 족속의 죄로 말미암음이라. 야곱의 허물이 무엇이냐? 사마리아가 아니냐? 유다의 산당이 무엇이냐? 예루살렘이 아니냐? 이러므로 내가 사마리아를 들의 무더기 같게 하고 포도심을 동산 같게 하며 또 그 돌들을 골짜기에 쏟아내리고 그 기초를 드러내며 그 새긴 우상들은 다 부서지고 그 음행의 값은 다 불살라지며 내가 그 목상들을 다 깨트리리니 그가 기생의 값으로 모았은즉 그것이 기생의 값으로 돌아가리라. 아멘. 할렐루야. 항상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성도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봄을 놓치면 안 되는 것이죠. 이것을 바라보는 순간 모든 것이 다 깨어져 버립니다. 항상 이 목회를 하면서도 마찬가지죠. 하나님께서 이 목양의 자리, 항상 도를 넘어서거나 또는 게으르고 나태함에 빠지지 않게끔 하나님 참 독특한 방법을 사용하십니다. 이스라엘 가운데에서도 이스라엘의 왕을 하나님이 주셨어요. 왕을 주시면서도 몇 번의 경고를 했습니다. 물론 이제 다윗과 같이 솔로몬의 전성기와 같이 히스기야와 같이 요시야와 같이 선한 왕들이 있을 때 그 나라는 말씀으로 돌아가고 다시 말씀을 회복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지면서 놀라운 발전과 복을 받는 그런 일들이 있었지만 대부분의 유다의 왕들들 그리고 북이스라엘의 왕들, 그 왕이 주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했던 바, 그 원했던 대로의 삶이 그들이 생각했던 풍요로움과 기쁨과 즐거움과 만족을 주지는 않았다는 것을 알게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때 왕을 보냈음에도 불구하고 인간의 왕의 무능력함 또 온전하지 못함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보내시는 사람들이 바로 이 선지자들입니다. 선지자들을 보내셨어요. 사실 다윗 왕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하나님에게 가장 예수님의 모델에 가장 근접한 다윗 왕이 있었을 때조차도 하나님께서는 그 다윗의 실수와 범죄 앞에서 선지자를 보내서 꾸짖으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다시 하나님의 생각으로 나아갈 수 있게끔 바로잡게 되는 것이죠. 목양의 자리도 마찬가지죠. 때로는 내가 해야 되는 것들, 내가 하고 있는 것들에 대해 사실은 평가받길 바라고 또 어떻게 생각할까에 대한 많은 고민을 합니다. 그러다 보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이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가 하고자 하는 대로 하려고 할 때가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것이 하나님에 대한 열심이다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하나님께 계속해서 물어보며 확인하지 않으면 그것이 옳은지 틀은지에 대해서도 조차도 분간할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목양의 자리가 흔들릴 때도 있어요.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참 독특한 방법을 사용하십니다. 지나가는 사람 또는 갑자기 예전에 섬겼던 그러한 교회 성도들의 연락 또는 선배 목사님들의 와의 만남 속에서 하나님 다시 목양의 자리를 감당하게 하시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다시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대로 가기를 원하시는 그 메시지를 주시는 거예요. 항상 우리의 자리에 우리에게 우리가 온전히 가게끔 주시는 말씀들은 늘 넘쳐납니다. 근데 문제는 무엇인가요? 우리가 그 말씀을 온전하게 부여잡고 있지 않기 때문이에요. 이 북이스라엘 또 남유다로 나누어진 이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은 여전히 유효하고 계속하여 이스라엘과 남유다에게 부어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죠. 그 악함을 보시고 이제 하나님께서 이 미가, 오늘 등장하는 미가를 보내서 예루살렘과 사마리아의 묵시를 선포하게 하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게 해요. 왜 그러겠습니까? 아직은요, 여러분 지금 1절 보세요. 유다 왕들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시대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래도 히스기야 시대, 가장 번성하고 하나님과 소통하고 가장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왕 중에 하나였던 그 시대예요. 아니, 무언가 돼가고 있는 찰나에 미가를 통해서 하나님은 심판을 선포하시고 또 심판 뒤에 올 그 회복을 이야기하신다는 건 사실 이해가 잘 되지는 않습니다. 그만큼 하나님께서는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온전히, 하나님만 온전히 바라시기를 잘 되는 때든 못 되는 때든 바라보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목양의 자리에 있으면 느껴지지 않습니까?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이 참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좀 복을 떠나서는 생각하지 못할 하나님이 좀 경제적인 복도 좀 주시길 바라고, 또 건강의 복도 좀 주셨으면 좋겠고, 또 특별히 관계의 복도 좀 주셔서 모든 일이 좀 잘 되면 좋겠다라고 하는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때로는요, 또 잘 되는 가정들이나 또 생각보다 수월하게 살아가는 가정들을 보면서는 또 거기에 <laughs> 무조건 잘 된다고 좋진 않더라고요. 저 가운데 교만이 없고 자만하지 않고 지금 주어진 것이 하나님 때문임을 기억하면서 겸손하게 두렵고 떨림으로 그 자리를 감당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되는 기도의 제목이 또 동시에 일어납니다. 그러니 참 재밌죠. 잘 돼도 기도가 나오고요, 안 돼도 기도가 나오는 거예요. 기도는 쉬지 않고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잘 되면 잘 될수록 교만하지 않게 겸손하게 서기 위하여 기도하는 것이고, 안 되면 안 되고 힘들면 힘들수록 하나님께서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기를 바라는 그 기도가 쉬지 않는 것. 말씀은 잘 되든 못 되든 언제나 우리 안에 있고 우리와 함께하는 것처럼 하나님은 안 되는 우리에게도 함께하기를 원하시고 잘 되어가는 우리에게도 함께하기를 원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이죠. 하나님은요, 이스라엘 백성에게 다시 한번 이쯤에 선포하십니다. 누구를 통해서요? 미가를 통해서 선포하시는 거예요. 미가의 이름의 뜻이 무엇입니까? 미가 이름의 뜻은 누가 여호와와 같은가라는 뜻이에요. 원래는 이름이 깁니다. 미가 야훼 또는 미가 예후라는 이름으로 길게 쓰여진 이름을 좀 짧게 잡아요. 그래서 미가라고 하면 누가 여호와와 같은가? 다시 표현하면 어떤 거예요? 여호와와 같은 사람이 누구인가? 여호와와 같은 자가 있는가? 없다는 것이죠. 결론적으로는. 여호와 같은 사람이 없으니까 너희가 어떻게 해요? 잘 될 때 너희 잘됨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음을 기억하며 겸손해야 되고, 너희가 힘들고 어렵고 고통받을 그 순간에도 너희의 하나님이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것을 기억하며 그 시간을 주신 하나님을 묵상하고 하나님께 물으며 나아가기를 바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지서들의 모든 핵심적인 이야기들은요, 다 이겁니다. 고통의 때가 올 것이다. 고통의 때에 누가 이 고통을 주셨는지를 기억해라라는 거예요. 세상이 주었다면 우리 세상에 속한 사람이죠. 우연히 주어졌다고 재수가 없다, 운이 없다라고 생각하면 이것은 그저 우리가 그러면 우리 우연한 존재로 여겨질 수밖에 없는 자기 자신의 존재를 폄하하는 그러한 표현이지요. 하나님이 주셨다? 그럼 묵상해야 된다는 거예요. 왜 주셨을까? 하나님이 왜 나에게 고통을 주셨는가? 왜 아픔을 주셨는가를 자꾸 선지자를 통해서 알게 하시는 거예요. 너희의 고통의 때에 기억해라. 이 고통이 누구로부터 말미암음인가?
성경은 계속해서 동일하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왔는데 하나님이 왜 그걸 주셨는가? 너희가 하나님을 버리고 너희가 세상의 우상을 택하기 때문이다라는 계속적인 메시지가 연결됩니다. 미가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이 이스라엘 백성이 선을 행하는 왕, 악을 행하는 왕이 오고 갈 때 이 이스라엘에 선포하는 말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떠나지 말아라. 우상을 섬기지 말아라. 만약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너에게 약속한 대로 벌을 내리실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것이 어떻게 일어납니까? 오늘 미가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에 관한 묵시로 나타납니다. 2절 보세요. 백성들아 너희는 다 들을지어다. 땅과 거기에 있는 모든 것들아 자세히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너희에 대하여 증언하시되 곧 주께서 성전에서 그리하실 것이니라. 지금 백성들, 땅의 모든 것들 자 들어라 라고 이야기하는 건 뭐예요? 이제 선포하는 거예요. 무엇입니까? 이제 심판의 때가 된 거예요. 심판의 날에 하나님의 선포가 이루어지는 그 순간이에요. 하나님은 심판주이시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누가 변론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증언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왜 증언하실까요? 여러분, 하나님 심판하시는 분이세요. 근데 하나님이 증언하신다? 마치 변호하거나 때로는 증인으로 나와서 누군가의 잘못을 많은 사람들 앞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느껴지는 그 뉘앙스죠. 그럼 하나님께서는 원래 심판주이십니다. 심판하시는 분이세요. 근데 중요한 건 이스라엘 백성이 죄를 범했을 때 그 죄는 누구와 연결되어 있습니까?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어요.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어요. 그럼 이스라엘이 그 심판의 앞에 설 때는 어떤 때예요? 하나님과의 약속을 어겼을 때죠. 하나님과의 약속이 어겨졌기 때문에, 하나님의 약속을 어겼기 때문에 그 피해의 입장에서 하나님이 증언하신다는 거예요. 너희 나와 약속했는데 너희 나와 무슨 약속을 지키지 않았는지에 대해서 하나님이 증언하시는 그 증언을 지금 하나님께서 주의 성전에서 그렇게 하실 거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곧 우리의 죄로 말미암아 그 죄를 증언하시는, 또 나중에 이 죄를 정확하게 분별하셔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럼 이미 우리는 원래 죽어야 됩니다. 하나님과의 모든 언약은 이 당시 구약은 다 제물을 쌓으면서 약속을 하잖아요. 제단을 쌓았잖아요. 고기를 쪼개고 그 다음에 제단을 쌓잖아요. 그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긴 모든 약속 때문에 우리는 다 쪼개져야 돼요. 하나님도 그걸 확실히 증언하시는 거예요. 너희 이 약속 지키지 않았다. 그런데 하나님은 어떻게 이것을 심판하세요? 하나님은 그 죄를 심판하세요. 참 하나님이 우리에 대한 사랑이죠. 하나님은 그 죄를 사랑하시지 우리를 심판하시는 분이 아니세요. 우리가 행한 그 죄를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행한 죄를 위해서 무엇을 바치는 거예요?
집에 있는 소, 집에서 키우던 양, 집에서 키우던 비둘기, 이 염소, 이거를 제물로 바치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의 죄를 그 제사, 이 대속죄의 모든 것을 다 해결해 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다시 죄에 대한 경각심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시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하나님의 인자와 자비가 드러나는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가 죽어야 되거든요. 하나님과 약속을 어긴 건 이스라엘 백성이기 때문에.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이 다시 무엇을 주세요? 회개하고 돌아와 하나님의 제단을 쌓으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온전한 예배를 드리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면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소유물 중에 그 당시에 가장 큰 소유물이 소, 양, 염소 아니겠습니까? 나의 죄값으로 말미암아 내 가장 귀하다고 생각하는 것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리면서 이 모든 죄가 해결된다는 걸. 그러나 그것이 온전하게 되지 않으니까 마지막에 예수 그리스도를 그 공의, 심판주로서 공의로서 대속제물로 보내셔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찢어버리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의 죄를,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굉장히 싫어하십니다. 그러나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세요. 우리가 우리의 자녀들의 그 행위의 죄를 보면서 너무나 가슴 아파하지만 그럼에도 우리의 자녀들을 너무나 사랑하는 것 같이 하나님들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하나님이 증언하실 때 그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너희가 나를 배반했다. 너희가 나를 버렸다. 이 말씀을 하실 때 하나님 말씀이 어떻겠습니까? 3절 4절 보세요. 여호와께서 그의 처소에서 나오시고 강림하사 땅의 높은 곳을 밟으실 것이라. 그 아래에 산들이 높고 골짜기들이 갈라지기를 불 앞에 밀초 같고 비탈로 쏟아지는 물 같을 것이니. 하나님이 어떻게 하실지에 대해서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의 처소 하늘에서 내려오세요. 하늘에 내려오셔서 강림하세요. 강림하셔서 하신 일이 무엇입니까? 땅에 높은 곳을 밟아버리신다는 거예요. 땅에 높은 곳이 무엇일까요? 여러분, 이제 뭐 우리는 그러지 않지만 우리가 하나님 보이지 않아요. 하나님 높은 곳에 계시는데 보이지가 않아요. 하나님 보이지 않으니까 우리가 가장 높은 곳을 어디로 생각합니까? 높은 산의 끝을 가장 우리의 기준으로 가장 높은 산의 끝이. 그래서 그 가장 높은 끝에 산에다가 뭘 짓는 거예요? 우리의 우상을 만들어 놨어요. 왜? 보여야 되니까. 당시 고대 근동이나 중세 모든 사람들은 높은 산에 신전을 짓고 그곳에서 신이 있다고 얘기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도 어느덧 하나님이 보이지 않으니까 예루살렘을 떠나 높은 산들 위에, 높은 산에 가까이 가서 그곳에 우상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이다라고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으로 보여서 이것이 제일 강한 것이다라고 그들이 스스로 결정했어요. 이것을 섬기며 살아가기로 그들이 결정했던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됩니까? 5절 보세요. 이는 다 야곱의 허물로 말미암음이요 이스라엘 족속의 죄로 말미암음이라. 야곱의 허물이 무엇이냐? 사마리아가 아니냐? 유다의 산당이 무엇이냐? 예루살렘이 아니냐?
하나님이요, 이스라엘 백성이 이 여로보암의 죄, 그것이 무엇입니까? 북이스라엘로 나누면서 여로보암이 자꾸 북이스라엘에 있는 사람들이 남유다 예루살렘으로 가서 1년에 3번 제사 지내는 것을 탐탁지 않게 생각합니다. 생각해 보세요. 1년에 3번 설날 때마다 이 북한에 있는 사람들이 한국의 서울로 와서 제사를 지낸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그걸 누가 가만히 놔두겠습니까? 그러자 여로보암이 꾀를 내서 예루살렘으로 내려가는 그 길에 베델이라는 곳에 금송아지 하나, 또 꼭대기 쪽에 단이라는 곳에 금송아지 하나를 세워놓고 이것이 하나님이다라고 이 백성들 현혹시켜서 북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이 하나님인 줄 알고 그곳에서 제사 지내면 된다라고 여기며 그곳을 향했던 거예요. 이 죄를 얘기하는 거죠. 이 아브라함의 죄, 이 야곱의 죄, 이스라엘 족속의 죄, 이게 바로 사마리아의 죄였어요. 그럼 예루살렘의 문제는 무엇입니까? 유다의 산당이라는 거예요. 예루살렘에 하나님의 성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높은 산에다가 여러 산당들을 지어놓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하지만 자기의 만족과 유익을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가기가 귀찮기도 하니까 높은 산에다 산당 하나 지어놓고 나름대로 거기서 제사를 지내면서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하는 그 죄. 그래서 그 많은 하나님을 대신하며 세운 모든 산당들이 높은 곳에 있잖아요. 하나님이 그 높은 곳을 내려와 발로 밟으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6절 7절 보세요. 이러므로 내가 사마리아를 들의 무더기 같게 하고 포도식물 동산 같게 하며 또 그 돌들을 골짜기에 쏟아내리고 그 기초를 드러내며, 7절 그 새긴 우상들은 다 부서지고 그 음행의 값은 다 불살라지며 내가 그 목상들을 다 깨뜨리리니 그가 기생의 값으로 모았은즉 그것이 기생의 값으로 돌아가리라. 네가 네 마음에 하나님을 대신하여 세웠던 모든 것들 내가 다 부셔버릴 것이다. 그 네가 생각했던 모든 세상의 좋은 것들 그거 다 내가 발로 밟아버릴 것이다. 그래서 그것을 다 쓸려나게 할 것이다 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하는 모든 것들 하나님께서 그것을 싫어하세요. 그래서 하나님이요, 우리가 생각했던 모든 것들로 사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인정할 때까지 우리를 밟으실 거예요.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 하나님을 대신하여 세우신 것들을 철저하게 밟아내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고백 속에서 하나님만 남게 하신다는 거예요. 네가 생각했던 그 세상에 가장 강한 것, 네가 가지고 싶었던 세상의 가장 그 부러운 것들, 그 모든 것들이 아무것도 아니라고 네 입에서 고백되어질 때까지 나는 그것을 다 부셔버릴 거야. 왜요? 하나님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세상의 것으로 살아가는 걸 원치 않으시기 때문에, 하나님만 바라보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그 모든 것을 다 부셔버리고 망가뜨려 버릴 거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제 어제도 좀 이렇게 좀 요즘 이제 오늘은 참 몸이 괜찮은데 제가 어제는 설교하다 사실 이게 앞이 잘 안 보이더라고요. 설교하면서도 약간 멍 때리면서 설교를 좀 한 것 같은데 오는 길에도 막 거의 뭐 비몽사몽간에 올 정도 좀 피곤하고 그랬었는데, 그래 어제 와서 이제 그래도 이제 교회 나와서 잠깐 있을 즈음에 우리 이제 교회 우리 은퇴하신 목사님 한 분 이제 찾아오셨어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우리 목사님 뭐 젊은 날을 전부 다 원래 약사로 편안한 인생을 살 수 있음에도 불구하시고 그 포기하시고 그 대학로에서 그 마로니에 공원에서 그 노방 그냥 공원 안에서 예배 사람들 모아다가 예배하고 다 그냥 자기의 자비량으로 사모님은 그 천 명이 넘는 사람이 밥 해 먹을 걸 준비하시고 일주일 내내 밥 준비하시고 목사님은 말씀 준비하고 거기 젊은 청년들 막 안수하시면서 키우셔서 막 찬양팀으로도 세우고 그 인원들을 다 목사 한 뭐 신학교 들어간 인원만 100명이 넘으니까 그렇게 하면서 최선을 다해서 매일매일 같이 그 노상에서 노방교회를 하시면서 10,000명, 1만 교회 파송운동을 펼치시고 너무나 너무나 많은 일들을 하셨죠. 근데 어제 저에게 딱 오셔서 하시는 거예요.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그렇게 열심을 다하고 최선을 다해서 했는데 문득 어느 날 이런 생각이 들더라는 것이죠. 무엇이냐면 이것이 과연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일까? 이것이 과연 내가 그렇게 막 후학을 배출해내고 많은 사람들을 막 만들어내서 막 뭔가를 시키고 만들고 정말 젊은 열정을 다 거기에 쏟았던 그 최선의 노력 속에서 과연 그곳에서 하나님은 기뻐하셨을까? 그래서 그 일을 하는 즈음에 삼각산에 가셔서 그 금식기도를 하시면서 회개하셨다 그러더라고요. 아니 하나님을 그렇게 하나님 왕성하게 그렇게 하는데도 불구하고 이곳에 과연 하나님이 계시는가? 과연 나는 하나님의 일을 온전히 하고 있는가라고 생각하셨다는 거예요. 근데 요즘에는 이제 한적한 곳에 이제 이사를 하시고 항상 이제 강가가 보이는 좋은 그 이제 제가 봐도 좀 부럽더라고요. 그 말씀 보는 그 방이 딱 창문을 열면 이렇게 강가가 쫙 비치면서, 그럼 저한테 그래요. 요즘에 가장 행복한 시간이 무엇이냐면 이 말씀을 하나님 앞에 말씀을 그 시간에 그곳에 앉아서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이 너무나 행복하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무나 행복하다. 그리고 돌아보니까 그때도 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였다면 지금도 여전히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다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한테 이제 11조 봉투를 하나 딱 주셨어요. 저는 항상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항상 기도하거든요. 특별히 이제 가정마다 어려운 가정들이 있다 보면, 특별히 우리 목사님 가정도 지금 노년에 뭐 사실 그렇게 교회를 크게 하시면 뭐합니까? 그렇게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서 던지고 나왔다 보니까 그 교회에서 뭐 이렇게 뭐 챙겨주는 것도 아니고 어떻게 노년을 책임져 주는 것도 아닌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 인생을 이끄시는 것, 어제도 그 얘기 하시더라고요. 예전에 어떤 십수년 전에 어떤 제자 하나 갑자기 연락이 와서 당신에게 연락을 주셔서 목사님 생각이 났다고 어떻게 지내시냐고 하면서 선교헌금을 본인에게 보내오셨다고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것으로 어제 교회 또 십일조를 주시면서 이제 보니까 적지 않은 금액이었는데 하나님이 그 목사님의 삶을 또 끝까지 책임져 주신다. 그래서 하나님이 다 책임져 주신다 이야기하시면서 뭐라고 이야기하셨냐면, 하나님의 뜻에 맡겨서 가는 것. 우리가 가장 행복한 인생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다면 우리 안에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것을 믿으셔야 돼요. 돈도 재물도 또 명예와 권력도 다 하나님의 발바닥 아래 있는 거예요. 아무리 세상이 우리가 귀하다고 생각하는 귀한 것들도, 아무리 힘이 되어지는 모든 것들도요, 오늘 보세요. 하나님 뭐래요? 하나님이 강림하시면 하나님 발로 밟으실 거예요. 가장, 가장 높은 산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발 밑에 있다는 걸 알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온전히 그 말씀 안에 온전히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이것을 누리지 못합니까? 온전하게 내어 던지지 못하니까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여전히 훈련하고 있는 거잖아요. 온전히 내어 던지는 훈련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온전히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훈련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 말씀이 참 제게 큰 힘이 되었습니다. 저도 여전히 최선을 다하고 열심은 다하지만 제 생각과 다른 결과가 계속 나오죠. 그럼 그럴 때마다 이게 맞나 틀리나? 또 때로는 혼자 있는 시간에 묵상하다 보면 뭔가 잘 안 되는 것에 집중하는 우리의 모습이 발견되어지는 것처럼 저도 그렇습니다. 그러면 그때 되면 또 많이 흔들리기도 하지만, 그러나 여전히 살아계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 우리와 함께하고 함께 있고 싶으시다는 것을 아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와 같은 이가 없다. 다시 한번 강조해 주는 거예요. 요즘 우리의 삶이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미가서를 통해서 미가의 말씀을 전하는 이유가 무엇이에요? 여전히 너희의 삶이 끝나지 않았고 여전히 우리의 앞에 모든 인생들이 많이 남아있다는 거예요. 그때 기억하라는 거예요. 여호와 같은 이가 없다. 하나님 같으신 분이 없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삶에 다시 한번 하나님께 모든 것을 기대서 나중에 증언하신 하나님 앞에서 부끄럽지 않는 삶을 오늘 살아내는 거예요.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 수치스럽겠습니까? 우리가 만든 우상을 하나님 밟으실 거예요. 그러나 그 밟은 그 와중에서도 하나님의 사람에게 반드시 은혜로 주시며 풍성함을 하나의 방법으로 주시는 하나님의 그 뜻과 하나님의 계획 속에 우리가 들어가야 됩니다. 그럼 오늘 하루가 우리 삶 가운데서 넉넉해지는 거예요. 다시 한번 우리의 오늘 하루를 돌아보면서 여러분 입으로 고백하세요. 하나님과 같은 분은 없습니다. 주님과 같은 분 내게 없습니다. 주님 어떠한 자리로 우리에게 허락하시던 어떠한 것으로 우리에게 주시던 이것이 주님과 함께라면 복이 되는 것이고 주님과 함께라면 기쁨과 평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 하루를 다시 돌아보며 믿음으로 서서 땅에 아무리 높은 곳도 하나님의 발바닥 끝일 뿐이라는 걸 기억하시며 오늘 하나님과 평안하시는 귀한 하루 보낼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